아까 맨 처음에 자리를 벗어나시면은 안 돼요.
이렇게 꽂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편해가지고 이게 더.
아, 그럼 조금만 더 이쪽으로 가요. 네, 됐습니다.
왜냐면 일로 와봐. 잠깐 와봐. 여기 한번 만져봐봐. 아, 여기가 뼈대가 있거든. 그 똥꼬가 계속 계속 똥꼬에 너무 여기 한번 눌러봐. 너무 아파. 그래. 안녕하세요. 평균 이상이 되고 싶은 평균 이상입니다. 패션회사는 1년 동안 어떤 일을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단순히 옷만 만들고 판매하면은 끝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패션 회사에 취업을 하고 싶은 분들, 그리고 자신만의 브랜드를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어떠한 일을 하게 될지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패션 브랜드의 1년 스케줄러를 공개해 볼까 해요. 참고로 제가 운영하는 브랜드의 1년 스케줄러긴 하지만 다른 domestic 브랜드도 뭐 큰 차이 없이 이런 프로세스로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중견기업이나 대기업 같은 경우는 스타일 수도 많고 수량도 많기 때문에 뭔가 제가 말씀드리는 일정보다 더 일찍 준비를 하고 더 길게 준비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는 업무에 대해서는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모든 부서들의 스케줄을 공유하기에는 뭔가 설명이 길어질 것 같기도 하고, 이게 회사들마다 세세한 부서 같은 경우는 차이가 크기 때문에 오해가 생길 수도 있어서 제가 MMGL을 운영하면서 뭔가 가장 큼지막한 업무들 위주로 스케줄을 한번 공유해 볼까 해요. 크게 보면은 현재 시즌의 릴리즈 준비와 함께 다음 시즌의 디자인을 함께 준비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월부터는 SS 시즌의 릴리즈 준비랑 그 해의 FW 제품들의 디자인을 함께 준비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1월 일정부터 함께 볼까요? 1월에는 금년도 FW 시즌 기획을 마무리하는데요. FW 시즌 기획 같은 경우는 전년도 12월부터 시작을 하게 하는데, 시즌 컨셉이라든지 컬러, 그리고 진행 아이템 등을 이제 준비를 하는데, 이 1월쯤에는 이 기획이 총 마무리가 되어야지 시즌에 맞춰가지고 촬영도 할 수 있고 출시도 할 수 있어요. 이때 동시에 SS 시즌 준비를 하는데요. 가장 크게는 SS 마케팅 전략을 기획을 해요. 출시를 언제 할지, SNS 컨텐츠 기획을 하고 인플루언서 시딩 전략을 짜기도 하고, PR을 어떻게 해야 될지 등등 마케팅 전반에 대해서 간략적으로 뭔가 전략을 짜기 시작해요, 이때. 참고로 1월에 기획하는 이 마케팅 전략은 시즌 전반적인 마케팅 전략이고, 보통은 월 말에 다음 달에 마케팅 전략을 좀 세세하게 기획을 하고 진행을 하는 편이에요. 1월 말에는 봄 시즌 촬영을 하는데요. 보통은 촬영일 기준으로 6주 전부터 촬영 세팅을 진행하는데, 시즌 촬영 concepting을 하고, 그리고 포토그래퍼, 헤어 메이크업, 그리고 스타일리스트 등 이 촬영 관련된 스태프분들의 일정을 픽스하고 그분들이랑 미팅을 진행을 해서 컨셉을 구체화하기도 해요. 그리고 또 모델 캐스팅을 진행해야 되고, 그리고 촬영할 장소를 또 물색을 해야 돼요. 이런 과정을 거쳐서 1월 말에 촬영을 진행을 해요.
2월에는 1월에 기획했던 가을 아이템들에 대한 원단 및 부자재를 수배하고, 그리고 작업 지시서를 작성을 하고 1차 샘플을 의뢰를 드려요. 근데 이 작업 지시서란 뭐냐면은 어떻게 보면은 간단히 생각하면은 공장에 넘겨주는 옷 제작 설명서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이 공장 사장님한테 이렇게 이렇게 옷을 만들어 달라 하는 게 바로 작업 지시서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1차 샘플을 이렇게 의뢰를 하고요. 그리고 봄 시즌 릴리즈를 준비를 해야 돼요. 보통은 봄 시즌 같은 경우는 설날이 껴있으면 설날 전후에 릴리즈를 하는 게 보통이에요. 해마다 다르겠지만 보통은 2월 초 중순쯤에 릴리즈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릴리즈를 위해서는 촬영 결과물에 대한 리터칭도 해야 되고, 그리고 editorial도 해야 되고, 이 제품에 대한 상세 페이지도 작성해야 되고, 상품 등록도 해야 돼요. 채널들이 있잖아요. 이 29cm나 무신사 같은 곳에 릴리즈 관련된 기획전도 열어야 되고, SNS 기획 컨텐츠도 만들어야 되는 등 이런 전반적인 시즌 릴리즈 준비를 2월 달에 진행을 해요. 그 2월에 넘겼던 가을 아이템에 대한 샘플들이 도착을 해요. 이 샘플들이 도착을 하면은 저희 내부적으로 모두가 모여가지고 이 제품에 대해서 피드백을 진행을 하고 진행 여부를 결정해요. 겨울 아이템에 대한 이제 원단 및 부자재를 수배를 하고, 이건 역시 1차 작업 지시서 작성을 해가지고 공장에 샘플을 의뢰를 해요. 그리고 이 봄 시즌이 릴리즈 되었으니까 판매를 위해서 판매 촉진 활동을 진행을 하는데요. MMGL 같은 경우는 인플루언서 분들한테 시딩을 돌리거나 뭐 PR을 진행하거나 그리고 SNS에 이렇게 콘텐츠를 노출하는 편이에요. 추가적으로 저희 같은 경우는 브랜디나 디젤매니아 같은 뭐 패션 커뮤니티에서 체험단을 진행한다든지 뭐 룩북 노출을 한다든지 신상 정보를 올리는 등 그런 마케팅 활동도 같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4월 중순에 보통 여름 시즌 촬영을 하는데 4월에는 1차 촬영 샘플에 대한 피드백을 반영한 그 작업 지시서를 다시 작성을 하고, 또 겨울 아이템에 대한 작업 지시서를 또 작성을 해요. 그래가지고 촬영 샘플을 다시 의뢰를 드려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4월 중순쯤에는 여름 시즌 촬영을 진행을 해요. 그리고 이때도 판매 촉진 활동을 하는데 무신사나 29cm에서 뭐 아우터 기획전이라든지 바캉스 기획전 같은 다양한 기획전을 월별로 두세 개씩 진행을 하는데 여기에 저희 판매 전략에 맞춰서 참여를 하는 편이에요. 5월에는 2차 가을 샘플들이 도착을 하는데 보통은 2차에서 바로 메인 샘플이 넘어가는데 가끔씩 수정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피드백을 해가지고 반영을 하는 편이에요. 또 이와 동시에 맡겼던 겨울 촬영 샘플들이 도착을 하는데 여기서도 같이 피드백을 해가지고 수정할 부분을 같이 의논하기도 해요. 그리고 4월 말이나 5월 초에는 여름 시즌 컬렉션을 릴리즈 하는데요. 그리고 6월에는 최종 메인 작업 지시서를 작성하고 또 최종 촬영 샘플을 요청을 하는데 이 시기가 가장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이 촬영 샘플이 조금이라도 늦게 도착하면은 촬영을 진행을 할 수가 없어요. 온라인 브랜드 같은 경우는 사진이 가장 중요한데 이 메인 촬영 샘플이 늦게 나오게 되면은 아예 장사를 못할 정도가 되기 때문에 가장 민감하고 예민한 시기이기도 해요. 그리고 겨울 아이템에 대한 2차 작업 지시서를 작성하고 2차 촬영 샘플을 요청해요. 그리고 또 이때 6월에는 그 다음 연도 SS에 대한 기획을 조금씩 조금씩 진행을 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시즌 컨셉이라든지 컬러, 진행 아이템에 대해서 이때부터 기획을 시작해요. 그리고 6월에는 여름 세일을 진행을 하는 것으로 마무리를 해요. 이거는 조금 읽으면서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길어가지고. 반년을 한 사이클이라고 정리를 하면은 다음 시즌을 위한 시즌 기획, 그리고 원단 및 부자재 수배, 그리고 1차 작업 지시서 작성 및 샘플 의뢰, 그리고 1차 샘플 피드백, 2차 작업 지시서 작성 샘플 의뢰, 2차 샘플 피드백, 그리고 최종 작업 지시서 작성 및 샘플 의뢰, 촬영 샘플 수령, 이런 사이클을 크로스로 진행을 해요. 거기에다 SS 기획 막바지에 진행을 하는 거죠. 그리고 현재 시즌 마케팅이나 판매는 SS를 두고 보면은 SS 시즌 마케팅 전략 기획, 그리고 봄 시즌 촬영 준비, 봄 시즌 릴리즈 준비, 판매 촉진 활동, 여름 시즌 촬영 준비, 여름 시즌 릴리즈 준비, 그리고 시즌 세일, clearance 샘플 세일, 이런 사이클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이거는 1년에 4시즌을 진행한다라는 전제로 둔 거예요. 봄, 여름, 가을, 겨울. 근데 보통 요즘 브랜드는 이 4시즌으로 끝나진 않죠. 이 중간에 뭐 콜라보레이션이나 캡슐 같은 게 끼는데, 이런 게 끼면은 이 사이클이 중간에 다시 추가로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7월에는 이제 촬영 샘플들이 다 도착을 해요. 그러면은 이 촬영 샘플 가지고 내부적으로 품평회를 진행을 하고 또 피드백 반영할 게 있으면 피드백을 반영해요. 그리고 겨울 아이템들에 대한 2차 촬영 샘플도 들어와 가지고 이때 같이 피드백을 하고요. 그리고 SS 기획도 이쯤에 이제 마무리가 돼요. 그리고 clearance랑 샘플 세일도 7월에 진행을 해요. 이렇게 1월부터 7월까지 SS 시즌 준비와 판매, 그리고 FW 디자인 준비 스케줄을 보셨는데요. 8월부터 12월까지는 앞서 말씀드렸던 1월부터 7월까지의 사이클이랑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 SS에는 여름 세일이 있었다면 요즘에는 11월에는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을 하고 12월에는 홀리데이 세일이라는 타이틀로 세일을 진행을 해요. 그럼 domestic 브랜드의 1년 스케줄에 대해서 함께 보셨는데요. 이거는 1년의 루틴적인 업무들을 scheduling 한 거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이 중간에 콜라보레이션이나 hot summer 그리고 홀리데이 같은 캡슐 컬렉션이 추가되거나 뭔가 백화점 채널에 입점을 하거나 쇼룸이 있다거나 하면은 추가적인 업무가 많이 발생을 해요. 사실 저도 패션 회사는 옷만 이쁘게 디자인하고 마케팅에서 판매만 하면 끝나는 줄 알았는데 패션 회사를 직접 다녀보고 패션 회사를 이렇게 운영을 해보니까는 정말 그 안에 많은 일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도 정말 패션을 좋아하시고 뭔가 옷 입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1년의 업무들을 되게 즐겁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외에 정말 많은 업무들이 있는데 제가 영상에서 다 담아드릴 수 없기 때문에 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은 이 영상 댓글에 질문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빠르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평균 이상이 되고 싶은 평균 이상입니다 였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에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